영상 시청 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는 종목의 차트를 분석하는 개인 투자자입니다. 카톡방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영상 설명란을 참조해 주시고 정말 주식에 열정 있으신 분들의 참여를 희망합니다. 안녕하세요. 3월 13일 수요일 엔켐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수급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엔켐은 지금 현재 수급 상황은 계속 외국인이랑 프로그램, 기관까지 매도가 다 나가고 있어요. 수급적인 모습은 그렇게 좋은 모습이 아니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거래대금은 오늘 1,500억이 터졌습니다. 이 종목 현재 시총은 4조 2천억입니다. 자, 시간에서는 지금 현재 1% 정도 상승 마감하였고, 자, 시간에서 거래대금은 24만원 기준으로 4,500주 정도 계산해보면 대략 10억 정도 터졌습니다. 자, 이 종목의 섹터는 리튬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리튬에서 지금 지오릿 에너지가 상한가를 간 상태예요. 그래서 내일은 좀 리튬 이쪽 섹터가 부각을 좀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오릿 에너지가 아침에 잠깐 반짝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면은 내일 이 종목이 주도주가 될 수도 있어요. 지금 그래서 제가 앞전에 영상 올렸을 때 여기 지지하고 상승으로 추세를 전환해 줄 만한 봉이 하나 출현했지, 여기서 주가가 이렇게 횡보를 하더라도 여기서 한 번 더 상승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목표가는 30만원 이렇게 좀 보고 있었는데, 지금 이틀 연속 좀 빠지고 있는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 3월 12일 날은 마이너스 4% 이렇게 종가 마감했고요. 오늘은 마이너스 5% 이렇게 종가 마감을 하면서 이틀째 지금 급락을 면치 못하고 있는데, 아직 여기 지지라는 여기 지지선을 깨지는 않았는데 25만원 깨면은 일단은 아웃 처리하고 다시 올라올 때 봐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이 기준 잡아드린 건 여기랑 여기를 보고 말씀드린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지금 다시 올라오려고 하는데 여기서 저항 걸리는 거 보이시죠? 저는 지금 여기 봉이랑 여기 봉 기준으로 그었는데 지금 여기서 저항이 걸린 모습이에요. 시간에서 가격은 현재 24만 500원입니다. 그래서 내일 다시 올라가더라도 여기서 한 번 더 막힐 수 있어요. 이 고가 자리 여기서 막히는데 내일 대금 터지면서 뚫어줘야 되고, 좀 이쪽 섹터가 전체적으로 좀 활성화가 돼야지 이 종목이 주도주로 일어나서 갈 수 있다는 점. 뭐 예를 들어서 반도체로 치자면은 뭐 반도체에서 한미반도체가 하루 종일 상승하는 좀 그런 느낌이랑 비슷할 것 같은데, 이건 뭐 패를 까봐야 알죠. 지금 내일 당장 이 종목이 갈 거라고 섣불리 판단하기에는 지금 시간의 거래대금이나 상승률을 놓고 봤을 때는 내일 장담을 할 수는 없어요. 좀 더 터지면 좋을 것 같은데, 그리고 거래대금 좀 많이 동반돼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는 되게 괜찮았다 생각했는데 오늘 봉은 좀 많이 좋지 않아요. 여기에서 이러면은 다음날 한 번 더 상승할 수 있는 이런 기준을 만들 수 있는데 지금 그게 안 나오고 있단 말이죠. 그래도 얘는 시총 4조 대비 치고는 한번 움직여주면 24%, 뭐 이때도 26%, 29% 이렇게 상승 엄청 잘해주는 애거든요. 시총 대비해서. 이 종목이 뭐 30% 이상 오르면은 시총이 거의 1조 가까이 오르는 거기 때문에 이 종목 무게치고는 움직일 때 상당히 퍼포먼스는 좋은 종목이다. 그래서 지금 아직 우리 멤버십 분들 중에서는 이 종목을 이날 다 매도를 안 하고 아직 보유 중이신 분들이 있어요. 30만원까지 보고 지금 빠지면은 여기 자리 여기서 더 빠지면은 좀 힘들다고 보여지고, 지금 이평선만 놓고 봤을 때도 이제 5일선을 아직 타지 못했어요. 5일선도 못 탔고 11선, 21선 다 저항이거든요. 이렇게 되면 올라올 때 이게 다 저항이 돼요. 그래서 내일 지오릿 에너지 그리고 리튬 섹터가 부각을 받는지, 뭐 이쪽 섹터에서 좀 굳이 유명한 애 아니면 끼 좋은 애를 손꼽아 보자면은 일단은 EV 첨단 소재 움직임 잘 움직여 주는 애고요. 그 다음에 또 하이드로리튬, 리튬포어스 얘네도 좀 잘 움직여주고, 테라사이언스는 움직여도 하기가 싫어요. 상폐될 것 같은 종목이라서. 자, 지오릿 에너지도 지금 현재 좋은 모습이고, 자, 리튬포어스 얘네들도 올랐나 한번 볼까요? 자, 얘네는 뭐 보합이네요. 하이드로 리튬. 자, 얘도 안 움직였고, 아, 또 끼 좋은 애 누구 있을까요? EV 첨단 소재 얘도 지금 주가는 계속 바닥을 찍고 있네요. 아, 얘도 약간 상승을 했는데 지금 지오릿 에너지 말고는 이쪽 섹터에서 뭐 그렇게 크게 부각받는 애가 없네요. 좀 그거는 안타깝긴 한데, 일단은 엔켐은 추세를 전환해주는 봉이 뜬 다음에 지금 이런 식으로 갈 수 있어요. 아직 기회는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는 오면은 무조건 짤없이 잘라야 됩니다. 이거 버티면은 견적 안 나옵니다. 20만원 깰 가능성이 높아져요. 그래서 이 종목 여기 잘 지켜주는지 한번 체크하고, 또 추가적인 상승봉이 떠주면서 30만원 돌파하고 또 전고점까지 돌파할 수 있는 그림 만들어 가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